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사막마을에서 겪었던 강도 사건을 이야기해드릴까 합니다. 저한테는 꽤나 오랫동안 트라우마가 지속됐던 사건입니다. 저는 지금 호주에서 워킹 홀리데이를 하고 있는데, 앨리스 스프링스라는 지역으로 떠나게 돼요. 앨리스 스프링스를 구글에 쳐보시면, 호주에서 제일 치안이 안 좋은 도시, 호주에서 제일 위험한 도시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 도시를 대체 왜간 거냐? 하고 이제 물으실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저한테는 3개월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제가 최대한 빨리 일을 구할 수 있는 곳을 일단 찾아야 됐고, 두 번째로는 내가 다윈이란 곳에도 있었는데, 제가 다윈을 간다고 했을 때 "거기 왜 가냐? 범죄율 높다 가지 마라" 하고 주변에서 말렸었거든요. 근데 막상 가보니까 사람들도 굉장히 친절했고, 위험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앨리스 스프링스도 비슷하겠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나는 내가 경험해보기 전까지 모른다. 약간 이런 상황이 조금 있어서 한번 뭐 도전해보지 뭐 하는 생각으로 앨리스 스프링스에 향하게 됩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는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되게 평화롭다라는 생각까지 했었죠. 저한테 닥칠 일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자전거를 타면은 15분, 20분 정도면 전체를 둘러볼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도시는 작았습니다. 저는 이제 자전거도 어떤 호주 아저씨한테 구매를 했고요. 구매한 자전거를 타고 사막을 질주하면서 이력서를 뿌리러 다녔었죠. 그리고 얼마 안 돼서 저는 운 좋게 저녁 레스토랑 잡을 구하게 돼요 저녁 6시부터 10시까지 일하는 스케줄이었죠 매니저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저녁에 위험하다고 들었어 어떻게 생각해 자전거를 타고 퇴근하는 거? 이랬더니 매니저한테 답장이 왔어요 아너 말고도 자전거 타고 퇴근하는 사람 되게 많다고 그렇게 위험하지 않을 것 같아 라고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심을 하고 그렇게 레스토랑에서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일을 마치고 출근할 때 파킹 해뒀던 자전거에 자물쇠를 풀고 있던 중이었어요. 갑자기 같이 일을 했던 동료가 차를 타고 저를을 지나가면서 창문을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너 자전거 타고 왔어? 자전거 타고 집에 가려고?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음 자전거 타고 가려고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밤에 자전거 타는 거 진짜 위험해. 오늘 내가 데려다 줄게. 자전거 그냥 거기에 두고 내일 찾아가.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순간 친구의 말을 듣고. 망설여졌긴 했는데 지금 자전거를 여기 두고 가면 내일 출근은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사는 집에서 직장까지 자전거로는 한 15분 정도면 갔는데 걸어서 오면 1시간이 넘게 걸리는 거리였고요. 앨리스 스프링스는 지역 특성상 택시를 잡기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여기서 자전거를 두고 가면 내일 1시간 이상을 걸어야 되네? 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는 그 한마디가 어떤 공포로 이어질지 모른 채 친구한테 말하게 됩니다. 아니야, 괜찮아. 출근할 때도 아무 일 없었어. 친구는, 음, 하면서 좀 걱정되는 표정을 하고 차를 타고 나갔어요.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향하는데, 낮의 사막과 밤의 사막은 정말 달랐어요. 낮에는 붉은 땅과 하늘이 끝없이 제 앞으로 펼쳐진 느낌이라, 아름답고 평화롭고 광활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밤이 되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만이 존재했습니다. 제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자전거 앞에 프론트 조명에 간신히 의지한 채 열심히 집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었죠. 그리고 그 순간부터 뭔가 알수 없는 이상한 불안감이 제 온몸을 휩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페달을 달려서 시티 쪽으로 향했는데 다행히 시티 쪽에 들어서니까 조금 불빛이 보이면서 도로가 밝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안심하던 찰나에 주위를 돌아봤는데 호주 원주민들이 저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다윈에 있을 때도 원주민들을 많이 보았는데 소문과 다르게 되게 젠틀하고 나이스했던 경험이 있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데 원주민들이 본인들끼리 막 얘기를 하다가도 제가 지나가면 제 쪽으로 고개를 들려서 저를 뚫어지게 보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이곳을 여행했던 친구가 아! 앨리스 스프링스는 정말 아름다운데 거기 원주민들은 다윈이랑 다르게 좀 거칠어서 무서웠던 기억은 있어 라고 말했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렇게 그 생각이 떠오르고 고개를 들었을 때 그들 중한 명과 눈이 마주쳤거든요. 근데 그들의 눈빛 안에 살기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온몸에 식은땀이 나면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혹시 여러분 개다웃 보셨어요? 흑인 남자가 들어섰을 때 백인들이 그 흑인을 뚫어지게 보는 장면이 있거든요. 되게 불쾌한 눈빛으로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엄청 널찍한 교차로였어요. 신호등이 빨간 불이었고 저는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었죠. 갑자기 기억 저편에 있었던 온갖 말들이 생각나기 시작한 거예요. 엘리스 프링스에서 있었던 살인 사건들. 자전거를 살때 호주 로컬 아저씨가 요즘 원주민 청소년들의 범죄가 심각해지고 있다. 그래서 자기는 엘리스 프링스를 떠나서 브리즈번으로 이사를 간다. 했었거든요. 여긴 점점 위험해지고 있어. 난 떠날 거야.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그렇게 초록불로 신호등이 바뀌었고 집을 향해서 자전거를 타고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는 집은 교차로의 끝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집으로 향하는 길은 딱한 도로밖에 없었거든요. 시티를 떠나니까 가로등 개수도 줄어들면서 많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래도 속으로 아, 괜찮을 거야 집까지 이제 한 5분 6분만 가면 되니까라는 생각으로 자전거를 전속력으로 몰면서 가고 있었죠. 근데 길 저편에서 원주민들이 서로 싸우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 저는 왼쪽에 자전거를 타고 있었고 그 친구들은 오른쪽에서 싸우고 있었어요. 도로 간격이 조금 넓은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무슨 문제가 일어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자전거를 몰고 쭉 달려가고 있던 와중에 길 건너편에 있던 원주민들 중한 명과 제가 눈이 마주쳤어요. 헤이! 그 해의와 동시에 그 원주민들 무리가 저를 향해서 전속력으로 달려오기 시작했어요. 길 건너편에서 4명이 우르르 저를 향해서 달려오는 순간 공포감에 압도되어서 온몸이 굳어진 채로 움직일 수도 없게 됐어요. 그렇게 저는 순식간에 그 원주민 4명에게 포위를 당하게 되죠. 여자 1명에 남자 3명이었어요. 그렇게 포위되고 나서 그들이 저에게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김유팡! 소리를 지르면서 두 명은 자전거를 흔들고 두 명은 가방을 흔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정말 식은땀이 흐르고 막 손에 땀이 나는 거예요. 특히 네명 중에 여자가 미친 사람처럼 눈을 까대 짚고. 저에게 달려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전거랑 가방을 뺏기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왜냐면이사한지 하루밖에 안된 시점이었거든요. 가방에 여권, 핸드폰, 지갑 이런 게 전부 들어가 있었고 이 가방을 뺏기면 저는 집으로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 남자 중에 회색깔 비닐을 쓴 남자애가 있었는데 그 남자애가 여자애가 막 너무 흥분한 것 같으니까 좀 이렇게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그거를 보고 자 자전거 앞에 불빛을 떼가지고 I have no money but i give it to you 하면서 그 그냥 프론트 조명을 떼가지고 남자애한테 그냥 건넸거든요 그리고 그 순간 일이 진짜 기적처럼 꼬이기 시작했어요 그 조명을 남자가 받아 든 순간에 그 여자애가 그 조명을 자기한테 안준게또 화가 났나 봐요 그래서 갑자기 그 남자애한테 그 조명 내놔! 하고 그 남자애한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남자애가 안 주려고 하니까 그 여자애가 더 흥분을 하면서 자기도 뭔가를 받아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저한테, Give me! 하면서 이제 저한테 이제 이렇게 들이대는 순간에 제가 이렇게 했는데 그 비닐을 쓴 남자애가 걔를 이렇게 막아줬어요. 막아서고 no 이러더라고요. 너가 뭔데 날 막아서냐 하면서 갑자기 둘의 싸움이 시작된 거죠. 그 여자의 덩치가 그남세 명보다 더 컸거든요. 힘도 제일 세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여자애가 남자애한테 달려들기 시작하니까 뒤에 있던 두 명도 와가지고 이제 갑자기 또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때 나하고 이제 바로 자전거를 타서 미친 듯이 전속력으로 달렸고 그들 중몇 명이 hey hey 하면서 저를 이렇게 따라오다가 말더라고요. 근데 제가 프로 조명을 캐나다 줬잖아요. 그래서 진짜 앞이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사람이 뭔가 그런 죽을 위기에 처하면 초인적인 힘이 발휘되더라고요. 뭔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미친 듯이 달렸어요. 그렇게 어둠을 뚫고 막 어찌저찌 집에 도착을 했는데 딱 집이 보이는 순간 온몸에 긴장이 다 풀리면서 제가 자전거에서 그대로 넘어졌는데 막 손이 덜덜덜덜 떨리고 다리가 막후들후들렇게 떨리는 거예요. 다 까져가지고 피 났고 난리가 났었죠. 손 덜덜덜 떨리는 걸로 비밀번호를 치고, 이렇게 이제 집으로 돌아갔죠. 사람이 트라우마를 한번 겪잖아요. 그러면은 그 비슷한 상황들이나 비슷한 사람만 봐도 때 공포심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한달 넘게 원주민들이 모여있는 것만 봐도 너무 무섭고, 그랬었죠. 한동안 진짜 누구라도 저를 건드리면 팡 터지는 사람처럼 막 고슴도치처럼 예민하고 신경질적으로 변하게 되더라고요. 경찰에 리포트도 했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뭐 어떤 일이 있었냐, 걔가 어떻게 생겼냐 정도만 묻고 간략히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는 제 안전이 위험하다고 판단이 들어서 다시 시티 호스텔로 돌아갔고 저녁 잡도 그만두고 밤에는 절대 나가지 않았습니다. 앨리스프링스의 라틴 아메리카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 친구들은 자기들 나라도 좀 위험한 편이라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대요. 다음부터는 그냥 달라는 걸 줘버리라고 하더라고요. 가방이든 자전거든. 진짜 미친 사람이 있었으면 너를 뭐 때리거나 했었어라도 빼앗을 수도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너는 되게 운이 안 좋았는데 또 동시에 운이 좋은 편이기도 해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라고 했었죠. 여러분들이라면 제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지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